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자동차는 기아 자동차의 K8이라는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시원하게 욕부터 한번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아 자동차의 K8 신차로 절대 구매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께서 이 기아 자동차를 신차로 구매하지 말라는 데는 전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자동차의 최대 라이벌 현대의 그랜저라는 모델이 있죠. 매년 기아 자동차가 현대의 그랜저한테 판매량에서 철저하게 패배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든 어떻게든 한번 이겨보겠다고 2, 3년마다 새로운 모델들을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상식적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비싼 돈 주고 신차를 뽑았는데 고작 2년밖에 안 타고 구형 모델이 됐다? 이걸 누가 비싼 돈 주고 신차를 뽑겠습니까? 그래서 현명하신 분들은 바로 신차 같은 중고차를 구매하셔서 아, 저 사람 돈 좀 쓸 줄 아는구나 라는 소리를 듣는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자동차도 신차급의 중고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녀석의 스펙은 2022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5만 킬로밖에 안 탄 자동차입니다. 게다가 무사고 차량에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인데요. 이 자동차의 신차 출고가가 깡통 모델만 해서 뭐 3,800만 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준비한 저희 자동차는요, 추가 옵션만 무려 700만 원이나 들어가 있는 풀옵션의 자동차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출고가가 4,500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 세모 김 팀장이 신차 같은 중고차를 아주 저렴한 금액 2,790만 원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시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이런 자동차의 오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아 K8의 동급 모델이라고 하면은 그랜저, 제네시스의 G80 요런 모델들이 있는데요. 그걸 왜 삽니까? 요걸 사셔야죠. 그 이유 몇 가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가격입니다. 제네시스 G80과 그랜저 동일 스펙으로 기준을 놨을 때 제네시스는 최소 4천만 원은 주셔야지만 비슷한 모델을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랜저 3,500만 원까지는 주셔야 요 녀석과 똑같은 모델을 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거 아셨나요? 이 K8이라는 자동차는요, 그랜저보다 차체도 훨씬 더 길고 마력과 성능도 훨씬 더 좋다고 하는데 왜 비싼 돈 주고 성능 안 좋은 차를 사려고 하시는 거죠? 자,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디자인입니다. 여기서는 다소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게 1,000만 원 이상의 가격 차이가 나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K8 bling bling 하면서도 도시적인 디자인을 잘 해석해 놓은 모델인 것 같고요. 후면부 디자인은 면이 굉장히 크고 매끄럽기 때문에 뒤쪽에서 봤을 때 엄청 예쁘게 보여집니다. 세단이라기보다는 스포츠 쿠페형 세단 느낌이 나게 날렵한 선이 굉장히 매력적인 자동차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기아의 K8은 그랜저와 G80과 비교를 했을 때 전혀 꿀리지 않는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좋은 의미에서 기아차에 탔는데 기아차가 아닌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하이 글로시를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크리스탈 느낌도 나면서 빛이 은은하게 나오면서 디테일 자체가 정말 대단한 자동차인 것 같아요. 국산 자동차가 정말 대단한 게 탑승자를 고려해서 만들어졌다는 게 아주 한눈에 딱 들어오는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공조기 나열 버튼이라든지 모든 버튼들 자체가 아주 편안하게 조작하기 쉽게 배열이 되어 있는데요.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버튼들만 20가지가 넘게 너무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다고 하면은 이 기아 K8 같은 경우에는요, 아, 요게 공조기 버튼이구나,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작동을 하는구나, 너무나도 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공부하지 않고 몇 시간만 타보면은 이 자동차의 기능들을 모두 숙지할 수 있을 정도로 잘 제작이 되어 있는 모델인 것 같은데요. 시트도 색상과 패턴을 절묘하게 잘 섞어놔서 어느 정도 고급감도 잘 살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계기판과 디스플레이도 커브드를 채택을 하면서 요즘처럼 여름철 정말 빛반사 때문에 불편함을 겪으실 이유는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이 차에 탔을 때 국산차에 탔다는 느낌이 아니라 수입차에 탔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게 해주는 자동차인 것 같네요. 추가 옵션으로는 터치식 디스플레이, around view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빌트인 캠 기능과 함께 후석 취침 모드, 원격 시동이 가능한 기아 커넥트, 안드로이드 오토와 함께 애플 카플리케이션을 지원하고 있고요. 넓은 인치수의 계기판도 전자식 계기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특이점으로는 계기판에 화면이 나온다는 점인데요. 안전에 대한 옵션이 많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아주 사용하기 좋은 자동차입니다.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과 함께 차선 중앙 유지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더욱 넓어지고 시인성이 좋아진 헤드업 디스플레이, 운전석 통풍 시트와 핸들 열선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네요. 뒷좌석은 국산차다 보니까 E클래스라든지 BMW 차량보다 훨씬 더 넓게 느껴지는 게 바로 국산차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가장 좋게 느껴졌던 거는 2열에도 바로 통풍 시트가 있다는 건데요. 국산차의 통풍 시트는 바람을 시트 밖으로 밀어주는 원리여서 직접적으로 시원하게 느껴지게 해주고요. 수입차는 바람을 빨아들이는 형식이어서 직접적이진 않지만 쾌적한 바람을 제공해줍니다. 이 두 가지는 확실한 장단점이 있는데 국산차, 우리처럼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바로바로 시원해진다는 큰 장점이 있는 자동차죠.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기아의 K8 신차급 중고차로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 자동차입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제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